할렐루야. 오늘 6월 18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던 그런 모든 사역이 우리를 통해서 연장될 것을 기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각자의 세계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손이며 하나님의 입이며 하나님의 몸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의 실제의 제목은 말씀을 무시하지 마십시오라는 제목입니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늘 교회 가서 말씀을 듣는 것, 또 언제든지 내가 열면 그 성경이 열리고 내가 볼 수 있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말씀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다시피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양피가죽에 쓴 두루마리로 그는 그 회당에만 보관하는 정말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언제든지 뭐 성경책을 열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말씀의 귀함을 존중하지 못할 수도 있겠습니다. 정말 일례로 만약에 그 북한 사람들은 지금 성경책을 가지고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성경을 뭐 쪽복음이라도 이렇게 있다면 그걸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얼마나 그걸 보는 것을 정말 한 줄 한 줄 그렇게 귀하게 받아들일까요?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흔하게 한 집에도 뭐 성경이 몇 권씩 있고 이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자칫 어디나 있는 것, 흔한 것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성경책은 여러 개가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표현이기 때문에, 생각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정확히 붙들 때, 그럴 때만이 우리는 정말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 자녀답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잠언서 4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여기서 훈계라는 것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지시가 있습니다. Instruction. 그래서 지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그 지시가 있죠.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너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 무엇을 할 수 있다. 이런 것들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이것이 바로 정말 하나님의 지시는 바로 내게 생명입니다. 당신이 학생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시험에 앞서 선생님께서는 당신에게 공부할 수 있는 모든 관련된 교재와 자료들을 주셨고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뿐만 아니라 예상 문제까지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전 정말로 이 시험을 통과하고 싶지만 충분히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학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는 자신을 실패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독교에서 우리는 삶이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선생님이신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말씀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모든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에서 벗어난 어떤 일도 당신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공부하여 이해하고 말씀대로 산다면 당신은 성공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만일 누군가 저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고 그분의 뜻대로 살고 싶어요. 주님께서 저를 위해 예정하신 모든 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정말로 성경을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앞서 얘기한 학생과 같습니다. 그런 태도의 결과는 실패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 왼쪽 페이지 마지막 줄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없다 이런 것들은 사실 우선순위 문제죠. 정말 하나님 말씀에 따라 내가 생각을 변하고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은 그 시간 누구든지 다 낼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하나님 말씀을 정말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것에 항상 밀려서 우선순위에 밀려서 마지막으로 하다 보면 그럴 성경을 읽을 시간이 없어지고 말씀을 고백할 시간이 없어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말씀에 따라서 생각을 얼마큼 변화시키냐가 내가 인생에서 얼만큼을 성취하느냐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줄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당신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 말씀을 충분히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삶에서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예, 이 성경책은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공 매뉴얼입니다. 예, 누구든지 자기 인생을 한 번 사는 인생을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있고 또 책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공부할 책임이 있고 말씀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지 그림을 그릴 책임이 있고 또 그곳에 나아가기를 선택할 책임이 있고 그러나 그렇게 나아가기 선택했을 때 그 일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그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지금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더 이상의 그림은 볼 수 없다면은 그러면 성령님도 우리를 우리 안에 놀라운 능력이 되신 성령님이 와 계시지만 그분은 우리를 도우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탁월한 영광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지침서입니다. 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탁월한 영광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지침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당신이 초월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고 당신을 세울 수 있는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며 삶에서 탁월한 성공자가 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기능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항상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당신이 부지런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공부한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마음이 당신에게 드러날 것이며 그분의 빛 가운데 걸음으로써 당신은 항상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며 삶의 탁월한 성공자가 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최고이면서 유일한 방법이죠, 사실. 그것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 기능하며 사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비밀로 사신 분이신데요. 항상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그 비밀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보내시니까 나와 항상 함께하는 이유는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내가 하는 일 가운데 그분은 항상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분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분의 목적을 알게 되고 나를 향한 그분의 뜻을 알게 되고, 그러면 나는 그런 삶을 살려고 방향을 맞추게 되고 그렇게 그런데 걸어갈 때 우리가 항상 주님을 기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그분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우리 잠언서 8장 보겠습니다. 예, 잠언서 8장 보겠습니다. 8장 10절입니다. 나의 훈계를 받아들이고 은을 받지 말라. 금을 택하기보다는 지식을 택하라. 예, 정말 놀라운 말이죠. 세상에서는 보여지는 것들을 향해서 물질적인 것으로 향해서 금과 은 이런 것들이 이제 물질적인 것에 대한 대표를 말하는 것인데요. 그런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것은 은을 받는 것보다는 instruction, 하나님의 말씀, 지시를 받으라. 그리고 금을 선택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지식을 선택하라. 왜냐하면 지식이 있어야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지, 어떤 삶이 예비되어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고 그런 선택을 한다면은 그 자리에 이르게 하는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예, 베드로후서 3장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거울 원리를 말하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3장 18절은 그 거울 원리입니다. 우리가 능력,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고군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뭘 취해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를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유리를 통해 보는 우리 모두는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 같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똑같은 형상으로 변모되느니라. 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지 계속 말씀 안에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마땅한지 들여다본다면은 점점 나도 모르게 그렇게 그 능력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실체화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내 능력과 상관없는 것이죠. 우리가 할 것은 말씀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리라고 들여다보는 것이죠. 그러면 모세의 얼굴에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듯이 우리 삶 가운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영광이, 그 능력이, 실제적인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 사도행전 20장 32절, 우리가 수없이 읽는 성경 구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찾아서 정말 나를 세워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그 결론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장하겠습니다. 32절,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런 그 상속 유업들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걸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상속 유업이 대단한 것이죠. 우리가 가히 상상하지 못할 끝없는 유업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나타나길 원하는데 그 나타나는 것은 여기 과정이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 특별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그 교회의 그 성도들을 두고 떠나면서 장로들을 따로 만나서 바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나는 떠나지만 정말 너희들에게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의탁하는 건 당연하겠죠. 근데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왜냐하면 그 말씀이 능히, 여기서 그 말씀이라는 건 은혜의 말씀이죠. 은혜의 말씀이 너희를 굳게 세워주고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 너희에게 유업을 누릴 수 있도록 나타나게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말씀, 특별히 은혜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구약의 십계명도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은혜의 말씀이라고 표현한 것은 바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 거저로 선물로 받은 그 유업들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무엇이고 누구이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은혜로 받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말씀만이 나를 자유케 하고 그 은혜의 말씀만이 우리를 굳게 세워주고 유업을 누리게 해준다고 사도 바울이 그 은혜의 말씀에 너희들을 의탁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우리를 정말 상속 유업을 누리는 자로 만들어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 삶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 제 마음은 새로워지고 바뀌고 변화되어서 아버지의 영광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모든 것에서 끊임없이 진보하고 발전하고 성과를 내고 성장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고백할 때 한 가지 인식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고백하고 말씀에 내가 누구인지 계속 들여다볼 때 내가 점점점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밖을 다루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고백한다고 밖에 바뀌는 것이 아니고, 예, 고백할 때 내가 먼저 변하고 내가 먼저 믿는 자가 되고 내가 먼저 정말 의의 말씀으로 기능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밖의 것이 다스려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 삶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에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 제 마음은 새로워지고 바뀌고 변화되어서 아버지의 영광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모든 것에서 끊임없이 진보하고 발전하며 성과를 내고 성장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여러분이 붙드는 말씀이 여러분을 세워주고 또 그 말씀에 해당되는 상속 유업을 누리게 해줄 것입니다. 말씀을 귀하게, 오늘도 시간이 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귀한 말씀을 읽으시고 또 묵상하시고 또 고백하시면서 인생을 아름다운 곳에 세우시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